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GLC AMG 모델 핸들에 어질리티 셀렉트 버튼을 추가해 줄 거예요. 거기에 송풍구랑 이제 부메스터 moving tweeter랑 뭐 mid-range ambient 커버까지 교체가 됩니다. 송풍구는 싸제로 들어가고요. 어질리티 셀렉트 버튼은 순정으로 들어가요. 요거는 순정만 있고요. AMG 모델에만 장착 가능한 아이템이에요. 갓 출고된 GLC AMG 모델입니다. 핸들을 탈거해가지고 약간의 가공이 필요한 작업이고요. 송풍구는 디자인이 바뀌어가지고 ambient가 없어도 좀 이쁜 느낌은 있어요. 센터랑 사이드 송풍구까지 전부 교체가 되는 작업입니다. 뒷좌석도 일체감을 높여주려면 함께 교체하시는 게 좋아요. 핸들을 탈거하고 어질리티 셀렉트 버튼은 별도로 추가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장착하고 쭉 이어서 붙여드릴게요. 네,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이쪽에 이제 어질리티 버튼이 추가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누르면은 요게 바뀌고, 스티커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조금 양해해 주세요. 네, 그래도 새거 뜯는 맛은 있어야 돼가지고 요것만 누르면 또 배기 시스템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배기 시스템만 바뀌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기서 밸런스 모드랑 파워풀 모드랑 이렇게 바뀌는 거고, 그리고 요거를 누르면은 이쪽에 모드에서 네, 이런 거, 그리고 요거는 여기서 요거는 바꾸는 거, 네, 이렇게 하나씩 여기 따로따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여기서 네, 이렇게, 이거는 이제 또 여기 아래에 있는 모드를 서스펜션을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똑같은 게 뜨죠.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는 버튼이고요. 요거는 이제 주행 스타일을 바꾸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은 네, 이렇게 바꾸는 게 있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런 기능들이 있지만 사실 요거는 그냥 이뻐서 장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기능들을 뭐 센터 모니터에서 컨트롤 할 수 없는 건 아니어가지고, 네, 그냥 핸들이 이뻐졌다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거기에 추가된 디자인으로 여기 부메스터 moving tweeter가 조금 추가가 됐고요. 디자인은 구형 디자인을 전체적으로 따라한 뿅뿅뿅뿅 구멍이 딸린 건데, 여기는 평평하게 신형 S클래스를 좀 따라한 느낌이 있죠. 뭐 전세대랑 조금 혼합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미드레인지 부메스터 커버도 바꿔주면서 ambient가 지원되는 제품으로, 그리고 아까는 보여드렸지만 송풍구 디자인이 바뀌면서 이렇게 ambient가 나오는데 여기 mid-range ambient 커버랑 컬러가 호환되는 거 보이시죠? 네, 그리고 센터 모니터 센터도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죠. 일단은 송풍구 디자인이 더 이뻐졌어요. 거기에다 ambient까지 지원이 되는 뭐 아이템이고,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물론 트림이 조금 더 이쁜 트림이었으면은 조금 더 멋스러웠겠지만 아쉽게도 뭐 실버 트림으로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뭐 한 가지 추가를 한다면은 이쪽에 네, 대시보드만 간단하게 바꾸는 작업도 있어요. ambient 라인 나오는 걸로. 네, 근데 싸지 제품이고 뭐 호불호가 있으니까 필요하시다면 추가해 주시고, 네, 그러면은 작업은 여기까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2열 송풍구도 교체되긴 했는데 이거는 보여드릴까요? 네, 뒷좌석으로 이동하기 살짝 귀찮아서 네, 패스할 뻔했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앞에서 찍어도 충분히 보이니까 이 정도만 보고 그러면 끝!